안녕하세요. rabeljjung입니다. 아, 오늘은 정말 정말 요즘에 이제 기다렸던 다꾸템 시즌템이죠? 크리스마스템들이에요. 이거는 꿀벌님 인스고요. 크리스마스템, 음, 시즌템 크리스마스를 겨냥해서 이렇게 인스를 내셨고요. 이거 말고도 다른 거, 뭐 딩글이나 그리고 뭐 그 십팔 세기, 아니 십팔 세기가 아니죠. 십구 세기에서 이십 세기로 넘어가는 그 패션을 이렇게 주목할 수 있는 그런, 어, 부인네들? <laughs> 그런 부인네들 시리즈하고 이렇게 같이 내셨어요. 근데 오늘은 그 중에서 크리스마스 시리즈로 한번 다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렇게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껏 내줄 수 있는, 음, 그런 인스들이거든요. 얘네들을 컷을 좀 해가지고 어, 이것들을 다 어우러지게 해서 다꾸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글쎄, 어떻게 컨셉을 지금 잡아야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이 강아지하고 고양이들 너무 이쁘지 않아요? 어, 이 목도리 같은 것들도 이 강아지나 고양이들한테 이렇게 둘러주면은 영향 없이 이제 겨울 분위기를 낼 수 있고, 어, 이것들을 두르지 않아도 얘네들만 사용했을 때 언제 어디서든 이렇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얘네 동물 친구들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스노우볼 이거는 아마 전체 특전일 거예요. 아니 전체 특전이 아니고 이제 일괄 특전인가? 그럴 거예요. 이 아이는. 그리고 이거는 얼마 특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전체 특전인가? 하여튼간 그럴 거예요. 얘네 두 가지들 특전이어서 이렇게 크리스마스 시즌템으로 특전을 내주셨어요. 오늘은 꿀벌님이 어, 크리스마스 시즌템으로 이렇게 내주신 걸로 한번 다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크리스마스 하면은 빨강 그리고 초록 요런 느낌이 어, 크리스마스에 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돼요? 어, 상징을 하는 색, 음, 색이라고 하죠. 그래서 빨간색, 초록색 이렇게 한번 대칭으로 한번 꾸며볼게요.
자, 이 스탬프는 스탬프를 찍어서 여기다가 이 부분에다가 사용할 건데, 이 스탬프는 어디다 찍을 거냐면은 스위트민트님이 이 마테? 마테 재질의 어, 화지? 화지 마테, 마테 재질의 이거를 이렇게 어, 스티커 형태로 마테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넓게 이렇게 돼 있어서 어, 여기다가 내가 원하는 스탬프를 찍어서 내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 있게 이렇게 만들어 주셨거든요. 어, 이런 식으로 라벨을 이렇게 찍어서 사용해도 되고요. 어, 그래서 참 유용하게 잘 쓰이는 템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걸 이렇게 찍어서 찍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그러니까 음, 마테 라벨을 만드는 거죠. 그렇게 해서 붙여보려고 해요. 이렇게 하고 라벨 트레이싱지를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라벨이 이렇게 찍혀진 트레이싱지예요. 어, 이런 것도 있으면은 참 유용하게 잘 쓰일 것 같아가지고 한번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초록색 이렇게 세 개 있는 것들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 초록색, 그리고 뭐 여기는 검정색, 그리고 이 뒤에는 갈색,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네, 여기는 빨간색 이렇게 돼 있으니까 초록색 트레이싱지 이 아이를 한 장 뜯어서 사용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트레이싱지는 언제나 사용해도 음, 뭐랄까 기분이 좋은, 진짜 기분이 좋은 종이라고 해야 되나? 항상 늘상 좋아요. 느낌도 좋고 그냥 늘상 좋아요. 이렇게 발투명하게 비치는 이런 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 그래서 음, 어디에 써도 너무 잘 어울리고 그래가지고 트레이싱지로 무언가가 돼 있는 거가 있다 하면은 거의 구비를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일단은 뭐 이 안을 채워줄 것인지 안 채워줄 것인지 잘 모르 <laughs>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이렇게 하고, 아, 이 아이들 너무 귀, 귀엽죠?
자, 이렇게 찍었습니다. 이렇게 금방 마테 재질의 라벨이 탄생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이중성 있게 꾸며보는 거예요.
이렇게 덧대어서 어, 이건 레터링 인스를 이렇게 종이에다 붙인 다음 그리고 또 이렇게 다른 종이에 이렇게 덧대어서 입체감이 좀 있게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name tag처럼 레벨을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볼륨감 있고 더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폼 테이프를 한번 붙여 볼게요. 여기 중간에도 중간에도 하나 폼 테이프, 그 다음에 여기도 폼 테이프에서 이렇게 붙이면은 더 완전히 입체감이 있겠죠? 자, 이렇게 입체감이 생겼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 크리스마스 다꾸를 <laughs> 끝냈어요. 정말 어, 크리스마스 이 인스들이 너무 이뻐서 솔직히 너무 다 붙이고 싶었어요. 다 <laughs> 그냥 다 붙이고 싶은 욕심에 어, 정말 인스를 많이 붙였어요. 음, 앞으로도 더 많은 이 크리스마스 그 시리즈 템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오늘은 이 귀여운 아이들, 귀여운 아이들 위주로 했는데 다음 시간에는 뭐 이 소녀, 소녀도 있고 동물 친구들도 있고 그리고 천사도 있고 그래서 음, 이렇게 천사 느낌에 나는 크리스마스, 그리고 동물 친구들이 있는 크리스마스, 그리고 소녀가 있는 크리스마스, 이렇게 테마적으로 어, 크리스마스 느낌의 다꾸를 할 거예요. 그렇지만은 그래봤자 <laughs> 크리스마스 분위기는 어디에서 벗어나질 않겠죠. 이거하고 거의 비슷할 거예요. 아, 십이월 달은 크리스마스를 기대하고 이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참 많이 즐기죠. 우리 십이월 달 마지막 달 즐겁게 보내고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껏 즐겨봅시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